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월동 준비에 대한 영상을 찍으면서 어, 노지에서 키우던 거를 실내로 들일 때는 꼭 살충제를 뿌려준 다음에 안으로 실내로 들여야 안전하다고 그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어, 제가 그 약속을 못 지켰는데 이웃님들이 어, 무슨 약을 치면서 어느 정도 양을 뿌려줘야 되는지 궁금하다고 하여서 알았다고 했는데요. 어, 갑자기 며칠 전에 어, 밤 온도를 보니까 최저 온도가 영 도더라고요. 그래서 열한 시인가 열두 시 그쯤에 제가 부랴부랴 베란다로 들여놨었어요. 그래서 영상을 그 살충제 뿌리는 거를 어, 영상을 못 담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이렇게 들여놓은 거 아이들 이렇게 다는 아니고요. 이렇게 들여놓았던 거를 보여드리면서 제가 무슨 살충제를 뿌리면서 어떻게 하나를 또 보여드릴게요. 좀 늦었지만 죄송합니다. 그래서 뭐를 하느냐면은 요거 친환경 보신 분들은 제 영상을 아시겠지만 요거 친환경 살충제 있죠? 요거 바로키라고요. 하나만 뿌리는 것보다 두 개를 같이 뿌려줘야 효과가 더 있다고 어, 사장님이 그러셔서 저는 요거 두 가지 뿌려주니까 이거 클린팡, 요거 친환경 요거를 같이 뿌려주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 개월에 한 번씩 예방 차원에서 뿌려주면 좋다 그래서 제가 딱 일 개월은 아니어도 가끔 생각나면 이 개월 지나서라도 일 개월, 이 개월 지나서라도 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려줘요. 그랬더니 올해는 그래도 깍지벌레나 그런 거가 좀 속썩이는 게 좀 그래도 없어서 다행히 이렇게 잘 키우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어, 뿌린, 뿌리는 양을 좀 보여드릴게요. 뭐 간단해요. 이렇게 일단 여긴 이거는 다 이미 희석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편하더라고요. 그래도 흔들어서 전 멀리 멀리에서 이제 집에 계신 분들은 또 마스크 하시든가 하시고 또 멀리 문을 활짝 열으시고 그리고 이제 멀리 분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비행기가 잘 돌아다녀서 문을 일단 베란다 문을 꼭 닫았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렇게 하고 멀리 제가 얘기를 하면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멀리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대고 뿌리는 것보다는 멀리 해서 한 번이라도 더 뿌리는 게 차라리 나아요. 바짝 뿌리는 것보다. 그러면은 다 골고루 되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일반 이제 물 뿌리듯이 하면 돼요. 저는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뭉쳐 있다든가 이렇게 문제 된다든가 그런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멀리 멀리 이렇게 해서 살짝 잎이 잎마다 닿을 정도로 쟤네들 같이 있는 애들까지 다 약간 촉촉할 정도로 이렇게 멀리 하면요. 그리고 이제 밑에 밑에 잎들도 줄기랑 좀 닿게끔 이렇게 두, 두 가지 종류를 뿌리기 때문에 저는 처음부터 아주 흐를 정도로는 안 뿌려요. 요 밑에 있는 아이들도 좀 뿌려줄게요. 전체적으로 뿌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효과가 더 있죠. 혹시라도 숨어있는 벌레 같은 게 있으면 또 얘네들이 옮겨간다고 하잖아요. 어, 당인 예쁘죠? 저번에 분갈이하고 이렇게 그늘진 곳에 이렇게 놨습니다. 그래서 얘도 괜찮지만 안전하게 같이 뿌릴 때 뿌려줄게요. 요 정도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클린팡도 그 위에다가 살짝 이렇게 그러면은 어, 깍지벌레 같은 게 안 생기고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정도 저는 아주 듬뿍 안 줘요. 듬뿍 안 주고 살짝 이렇게 두 가지. 요즘이 친환경이라 그런지 몰라도 냄새가 아주 독하지는 않고 순해요, 냄새가. 그래도 마스크하고 뿌리면 좋겠죠? 저 위에, 저 안쪽에는 제가 좀 로치는 끝까지 안 뿌려서 좀 더 뿌려야 되겠네. 그래서 영상 끝나면 전체적으로 골고루 뿌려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저는 뿌려요. 이렇게 살짝 잎이 닿죠? 이렇게.
대신 이제 예방 차원에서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살살 뿌려주니까 때를 놓쳐도 잊어버렸으면은 가끔 이렇게 뿌려주면 친환경이라 독하지 않아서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야곱새니금 <laughs> 밖에 내놨더니 확실히 색감이 예쁘죠. 그랬다가 이제 며칠 전에 들여놨으니까 서서히 또 색감은 또 빠지겠죠. 이렇게 얘도 사비에나도 여기 좀 올라왔죠. 좀 제법 컸어요. 목대 올라온 거 보세요. 좀 전에 제가 하엽진 거는 띄워줬어요. 그리고 이거 원래 뿌리기 전에 해야 더 예쁘게 보이는데 <laughs> 이거 원종 프리티도 내놨더니 예쁘게 물들어 있어서 저번보다 더 물들었죠. 그리고 핑, 베이비 핑거도 그렇고요. 이렇게 이거는 올리비아는 그늘진 곳에 여직 놔뒀다가 영상 찍는다고 올려놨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더 푸르둥둥하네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비교해 봤을 때 피어리스도 얘는 늦게 내놔서 물이 조금 덜 들었고 얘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었죠. 피어리스 정말 농장에서처럼 물이 들어있죠. 얘는 신기할 정도로. 와, 드디어 비행기 소리 난다. <laughs> 그리고 이거 턱시판, 턱시판도 이렇게 기특하게 잘 크고 있고요. 이거 연봉도 살짝 물이 처음보다 사왔을 때보다 더 들었죠. 아, 햇빛의 신기함이. 영상 찍다 보니까 얘는 <laughs> 마이웨이는 좀 물이 어, 저기 살충제가 좀 덜 안 묻었네요. 참나. 그러니까 보이는 데만 해서 그런가 보다. 또 살짝. 또 안 그러면 제가 의자를 올라왔는데 의자를 또 내려가면은 또 까먹하고 안 뿌릴 수도 있어서 이렇게 일단 뿌려줬어요. 얘는 약간 털이 있기 때문에 뿌려줘도 별 표는 안 나요. 뿌려줬는데도 물기가 없이 보이죠. 얘도 물이 많이 들었어요. 예쁘게 마이웨이도. 그리고 오렌지 먼로. 오렌지 먼로도 정말 색감이 예쁘게 끝부분이 빨가면서 전체적으로 살짝 예쁘게 들고 있는데 어, 갑자기 온도가 내려가는 바람에 들여놨는데요. 이제 요령껏 낮에는 조금 번거로워도 조금씩 몇 개씩은 내놨다가 들여놨다가 저녁에는 들여놨다가 그래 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조금 잡어 그래도 금이 안 없어지고 잘 있죠. 기특하게.
잘 있고요. 음, 그리고 오렌지 먼로가 여기는 햇빛 없는 거는 저번에 쌍두를 하나 띄워놨었잖아요. 하나는 저쪽 어디에 있는지 찾아봐야 돼요. 그래서 보이길래 그늘에 있는 건데도 웃자라지도 않고 얘는 정말 기특한 아이네요. 오렌지 먼로. 그래서 햇빛은 없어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짱짱하게. 밖에 내놓은 거하고 좀 많이 차이 나죠? 그리고 얘도 색감이 그래도 예쁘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요거 오팔리나도 이렇게 있고요. 이거 희면경, 희면경도 웃자라지 않고 잘 있습니다. 이렇게 멀리 놓으면 웃자라지 않고 바짝 있으면 웃자란 것 같지만 웃자라진 않았어요. 그늘진 곳에 있으니까 약간 치마 둘른 것처럼 잎이 처지긴 했는데 아주 기특한 아이예요. 털이 뽀송뽀송 있어가지고 안 키워보신 분들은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웃자라지도 않고 요거 천 원짜리 데려다가 차에 있는, 차에서 팔길래 데려다가 키우는 건데 저쪽에도 그렇고 합식했다가 다시 분리해놨던 거잖아요. 저번에 갑자기 그냥 하나는 무름병 오길래 요거 이제 파랑새, 파랑새도 기특하게 잘 있고요. 요거, 요거 뭐지? 어, 세토사도 잘 크고 있습니다. 저번에 분갈이 했던 거 삼총사 <laughs> 동, 동물 모양을 갖다가 해놨었는데 세상에 다 따로따로 있네요. 그리고 요거 파랑새 얘도 밖에 내놨던 거 잘 있습니다. 이렇게. 그 사비에나도 보여드렸었죠. 그리고 요거 용월, 용월 잎꽂이로 키운 거 이거 그나마 햇빛에 조금 받으라고 내놨더니 올려놨더니 그래도 살짝 물이 들었어요. 에리에리하긴 해도 용월이 <clears throat> 잎꽂이가 그래도 잘 견뎌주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쟤네들은 햇빛 제일 좋은 곳에 놔뒀어도 이렇게 아메치스랑 못 자라요. 어쩔 수 없어요. 가, 우리 집은 가짜 햇빛이라고 했잖아요. <laughs> 빛은 좋게 들어와도 어, 따뜻한 햇빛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 모닝듀도 이렇게 끝은 물들어 있죠? 그 홍미인도 잘 있어요. 그래도. 그리고 요거 어, 살구미임금도 잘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그리고 요거 음, 흙 배합해서 이렇게 했던 거 방울복랑 안 죽고 잘 있는데요. 아이고, 물을 너무 붕겼네요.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흙 배합해서 제가 실험했던 거 이거 세 가지 나란히 있는 거 이렇게 어, 내일은 물 주는 영상을 오전에 좀 찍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얘도 얼마 전에 <clears throat> 분갈이해줬던 거, 이 플레르 블랑크, 얘 풍성하게 이렇게 잘 있어요. 얘도 잘 있고요. 얘 분갈이 저번에 해줬던 거 모닝듀 대풍, 모닝듀도 잘 있습니다. 아우. <clears throat> 밀폐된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거 민, 이거 미니, 미니 염자도 색감은 좀 빠졌는데요. 물 주면서 위치를 바뀌어가지고 그 저기 모둠으로 있는 거 멀리 있는데요. <laughs> 그래도 웃자란 것도 있고 색감 들어서 예쁜 것도 있고, 아마빌레는 예쁘게 물들어 있는데요. 웃자라지도 않고 또 워낙 멀리 있어서 보일라나? 이거 아마빌레 예쁜데요. 방치 상태인데 이것도 자라, 원종 자라고사도 색감이 들었는데요. 멀리 있는데도 잘 있네요. 쟤는 뭔진 모르지만 하엽이 엄청 많이 져 있네요. 얘네들 둘이 인형 사이좋게 잘 있죠? 얘네들이 잘 지켜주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잘, 그래도 그 뭐야, 음, 저기 뚜껑, 그 뭐라 그러죠? 항아리 뚜껑에다가 합식해놨던 거 그냥 여기다가 거실에는 자꾸 자라서. 그리고 요거 마커스도 기특해요. 잘 있습니다. 분갈이도 안 해줬는데 그래도 구입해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색감은 안 빠지고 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당, 당인 얘도 지금 물이 고파갖고 하엽이 두 개나 저쪽이랑 있는데, 저 지고 있는데요. 이제 얘도 내일은 물 주면서 영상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 물 고픈 아이들 좀 줄게요. 오늘 한 주 시작 예쁘게 보내세요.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